안녕하세요. 아마존 여전사 이현실입니다. 오늘은 평택 고덕의 분양 소식이 들려와서 영상을 제작을 해보았습니다. 고덕 자이 센트로 아파트 서정리 역세권의 분양 소식이 들려오네요. 교통 인프라를 갖춘 평택 고덕 자이 센트로 아파트. 그럼 센트로 아파트의 입지 여건과 어떤 조건으로 분양을 하는지 한번 자세하게 살펴보겠습니다. 함께 가실까요? 고덕 자이 센트로 아파트 사업 개요를 설명을 해드릴게요. 사업명은 고덕 국제화계획지구 A-5블럭 민간 참여 공공주택사업이에요. 지하 2층에서 지상 25층까지 7개 동 총 569세대가 곧 분양이 될 예정입니다. 3월에 분양 예정으로 지금 홈페이지가 열렸어요. 84제곱미터 A타입 전세대 4베이 특화 평면 이렇게 바람이 마창으로 되어 있어서 환기가 잘 되는 맞통풍 구조로 4베이 특화 평면으로 굉장히 이렇게 베스트하게 뽑았네요. 채광과 통풍을 극대화한 4베이 설계입니다. 고덕자이 센트로 아파트를 분양을 받겠다. 무조건 받는 게 아니죠. 나에게 조건이 여기 고덕자이 센트로 아파트와 그 청약 조건이 맞아야지 돼요. 그럼 한번 살펴볼게요. 누구나 청약을 신청할 수 있는 건 아니에요. 청약 자격 한눈에 보기. 자, 대한민국 국적 일단 19세 이상 무주택 세대 구성원입니까? 세대원과 세대주 모두 다 무주택이어야지 돼요. 네, 맞습니다. 그러면 다음 단계. 재당첨 제한 기간에 해당하지 않습니까? 세대원 전원이 재당첨 제한 기간이 해당되지 않아야 돼요. 그래서 통과를 하면 다음 단계. 청약저축 또는 주택청약 종합저축에 가입을 하셨습니까? 네, 그러면 또 다음 단계로 통과. 그러면 청약통장 가입 기간이 1년 이상, 납입 인정 회차 12회 이상입니까? 네, 그러면은 바로 비로소 여기까지가 패스하면 1순위 가능해요. 1년 이상 12회 이상 납부를 하지 않았으면 2순위.
여기서 1순위와 2순위로 나뉘는 거죠. 그래서 1순위자는 평택시에 1년 이상 계속해서 거주를 하셨어야지 당해 지역으로 청약 신청이 가능합니다. 그러네 2순위로 당해 지역에 평택시에 거주를 안 했다. 그러면은 청약이 불가한 게 아니에요. 기타 지역으로 청약 신청이 가능해요. 그러면은 일단 만 19세 이상 돼야 되겠죠? 무주택 세대 구성원이어야 되겠죠? 그러면은 청약을 우선 시도를 해볼 수가 있어요. 이 조건이 되지 않으면 청약이 안 됩니다. 공공분양 일반 공급 청약 질문 있습니다. 자, 이번에 고덕국제신도시에 고덕자이 센트로가 들어선다는데 무슨 아파트인가요? 질문을 하셨어요. 이 고덕자이 센트로는 평택도시공사가 시행하고 GS건설 컨소시엄이 시공하는 민간 참여형 공공분양이에요. 공공분양의 합리적 분양가와 민간 건설업체의 상품성 모두를 갖춘 아파트입니다. 다음 질문. 공공분양 아파트 청약 가격이 어떻게 되나요? 우선 청약 신청자가 대한민국 국적의 만 19세 이상이고 세대 구성원 전원이 무주택이면서 재당첨 제한 기간에 해당하지 않아야 합니다. 세 번째 질문. 고덕자이 센트로 1순위 청약 요건은 어떻게 되나요? 1순위. 청약저축 또는 청약 종합저축 가입이 1년 이상이 돼야 돼요. 그리고 납입 인정 회차가 12회 이상이면 1순위 청약이 가능합니다. 그러면 내가 재당첨 제한 기간에 해당이 되는지 안 되는지 어떻게 확인을 해야 될까요? 확인 사이트가 있습니다. 청약 홈 사이트에 들어가시면 청약 자격 확인해서 확인이 가능해요. 이것부터 확인해 보시고 자격이 되는지 체크를 해보겠습니다. 고덕 자이 센트로 분양 예정인 현장으로 제가 가고 있습니다. 우측으로 일반 상업지, 역세권, 로데오 광장이 보이고요. 지금 전체 준공이 나서 입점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맞은편으로 르프롤랑 아파트, 신혼희망타운, LH 아파트가 있고요. 지금 우측으로 보이는 빈 공터는 관공서가 들어설 예정입니다. 고덕 동사무소가 들어온다고 하네요.
지금 아파트 짓고 있는 거는 우측에 LH 아파트 지금 2023년 9월에 예정이에요. 지금 바로 제가 차량으로 도는 정면으로 보이는 이 빈 공터, 이 자리, 여기가 고덕자이 센트로 아파트 현장입니다. 센트로 아파트 현장이 이렇게 서정리역에서 상업지를 건너서 바로 나오네요. 역세권에 위치한 센트로 아파트입니다. 쭉 넘어가면 서정리 구도심하고 연결되는 곳이에요. 바로 빈 공터는 관공서가 들어설 예정이고요. 이렇게 서정리 역세권으로 로데오 광장으로 이어지는 상업지를 곁에 두고 있는 고덕자이 센트로 현장입니다. 1호선 서정리역과 고속버스 터미널이 예정되어 있는 교통의 중심지입니다. 그리고 아울렛이 들어올 예정이고 오피스텔이 들어설 거고 대형 상권이 조성될 랜드마크 상권으로 이곳이 굉장히 평택 고덕국제 신도시 내에서도 핵심 상권으로 자리 잡을 예정입니다. 호갱노노 사이트를 통해서 지금 고덕자이 센트로 입지를 살펴봐 드리겠습니다. 서정리역에서 제가 한번 거리를 체크를 해볼게요. 서정리역에서 딱 찍어서 이 로데오 광장 상권으로 도보로 가능하니까 도보로 로데오까지 7분이거든요. 그럼 위로 북쪽으로 올라가서 고덕자이 센트로까지 12분, 770m 12분. 고덕자이 센트로까지 서정리역에서 이렇게 로데오 광장을 통해서 직선거리로 올라가면 700m 조금 넘어요. 그럼 도보거리로 12분. 서정리 역세권에 위치한 고덕자이 센트로. 지금 호갱노노 사이트에서 66명이 현재 고덕자이 센트로 위치를 파악하고 있네요. 고덕자이 센트로 3월 중 분양 예정에 있습니다. 역세권에 위치한 고덕자이 센트로 아파트 분양 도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여기까지 고덕자이 센트로 아파트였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